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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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와 나 지금부터 잠시 one two three four five 눈을 감고 가만히 서 one two three four five 잠시만 너와 내가 이렇게 쉬는 시간 그대는 내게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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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너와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서 여기까지 왔는데 yeah. 한 번도 갖지 못했었던 내가 나로 있던 시간 속에 둘이서 함께 바라보고 있던 세상은 점점 멀어지고 있어. 내가 지치지 않게 다시 놓치지 않게
안녕하세요. 핑크석기입니다. 자, 오늘은 시즌 파이브 베이 슈퍼킹 레이어 시스템 오리지널, 오리지널 베이 열 종류랑 시즌 쓰리 베이 초제트 레이어 시스템 어, 추천조합 열 종류 어, 추천조합 열 종류를 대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시 스타디움에다가 한번 검증도 해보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베이는 위, 어, 브레이브 발키리, 위닝 발키리, 세븐 메테오 저스트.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브레이브 발키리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브레이브 발키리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브레이브 발키리 스핀 피니시 삼 대 영. 두 번째 베이는 킹 헬리오스 엠퍼러 포르네우스 에이트 리프트 자이로, 어, 에이트 리프트 서바이브. 좌회전 대 우회전. 쓰리, 투, 원, go shoot! 오버 피니시. 킹 헬리오스 오버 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킹 헬리오스 스핀 피니시 삼 대 영. 세 번째 베이는 글라이드 라그나로크 제트 아킬레스 식스 이스펜드 유나이트. 쓰리, 투, 원, go shoot! 어, 퍼스트! 제트 아킬레스 버스트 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글라이드 라그나로크 스핀 피니시 일 점 이 대 일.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글라이드 라그나로크 스핀 피니시 이 대 이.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글라이드 라그나로크 스핀 피니시 삼 대 이. 네 번째 베이는 슈퍼 하이페리온 크래쉬 라그나로크 에이트 대시 범프 디스트로이 대시. 쓰리, 투, 원, go shoot! 오버 피니시. 슈퍼 하이페리온 오버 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오버 피니시. 슈퍼 하이페리온 오버 피니시 사 대 영. 다섯 번째 베이는 미라지 파브닐 블러디 롱, 블러디 롱기노스 포크로스 오퍼레이트. 쓰리, 투, 원, go shoot! 어, 버스트! 미라지 파브닐 버스트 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오버 피니시. 블러디 롱기누스, 블러디 롱기누스 오버 피니시 이 대 이. 쓰리, 투, 원, go shoot! 오버 피니시. 미, 미라지 파브닐 오버 피니시 사 대 이. 여섯 번째 베이는 커스 사탄 헬살라멘더 제로 프루프 베어링 대시. 좌회전 대 우회전. 쓰리, 투, 원, go shoot! 어, 동시. 쓰리, 투, 원, 아, 슛미스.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헬살라멘더 스핀 피니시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스핀 피니시. 커스 사탄 스핀 피니시 일 점 일 대 일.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스핀 피니시 헬 살라맨더 스핀 피니시 이 대 일. 쓰리, 투, 원, 고 슛! 스핀 피니시 헬 살라맨더 스핀 피니시 삼 대 이, 일. 네, 어, 일곱 번째 베이는 레이지 롱기노, 레이지 롱기노스 가이스트 파브닐 제로 턴 사이클. 좌회전 대 좌회전. 쓰리, 투, 원, 고 슛! 버스트! 레이지 롱기노스 버스트 피니시 이 대 영. 자, 쓰리, 투, 원, 고 슛! 오버 피니시. 레이지 롱기노스 오버 피니시 사 대 영. 여덟 번째 베이는 인피니트 아킬레스 에어나이트 제로 크로스 이스탠드 플러스. 여덟, 여덟 번째 실험 쓰리, 투, 원, 고 슛!
스핀 피니시. 에어나이트 스핀 피니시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스핀 피니시. 에어나이트 스핀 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초제트 대 초제트. 스핀 피니시. 에어나이트, 에어나이트 스핀 피니시 삼 대 영. 아홉 번째 베이는 제트와이번, 제트와이번 데드하데스 제로 리치 디스트로이 대시. 쓰리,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어, 스핀 피니시. 데드하데스 스핀 피니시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데드하데스 스핀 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자, 오버 피니시 제트와이, 제트와이번 오버 피니시 이 대 이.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데드하데스 스핀 피니시 삼 대, 어, 삼 대 이. 마지막 베인, 마지막 베이는 할로우 데스사이저 퍼펙트, 퍼펙트 피니스 에이트 대시 프루프 업소브. 쓰리, 투, 원, go shoot! 버스트! 할로우 데스사이저 버스트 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마지막 실험. 자, 스핀 피니시 퍼펙트 피니스 일 점 이 대 일. 쓰리, 투, 원, go shoot! 스핀 피니시 퍼펙트 피니스 스핀 피니시 이 대 이.
쓰리, 투, 원, 고, 슛! 어, 오버 피니시!
잠시만 너와 내가 이렇게 쉬는 시간 그대는 나게
퍼펙트 피니시, 오버 피니시, 사 대 이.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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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와 나 지금부터 잠시 one two three four five 눈을 감고 가만히 있어 one two three four five 잠시만 너와 내가 이렇게 쉬는 시간 그대는 나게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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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너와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서 여기까지 왔는데 yeah. 한 번도 갖지 못했었던 내가 나로 있던 시간 속에 둘이서 함께 바라보고 있던
자, 오늘 배틀은 시즌 파이브 베이 슈퍼, 슈퍼킹 레이어 시스템 오리지널 베이 열 종류랑 시즌 쓰리 베이 초제트 레이어 시스템 오리, 어, 추천조합 열 종류를 대전했습니다. 대시 스타디움에다가 한번 검증도 해보고 테스트를 했습니다. 여러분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누르시고 댓글도 달고 그리고 알람 설정도 받으세요.
한 번쯤 너도 해봤겠지. 포기하면 편할 거라는 생각들을.